와, 이거 진짜 실화야? 줄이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노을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진짜 기나긴 기다림 끝에 탑승이다.
아, 예쁘세요. 옆모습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Welcome to 괌. 여기는 마치 인천공항 같다잉. 날씨 너무 좋아요. 진짜 웃겨. 괌 와서 아웃백 가는 사람이 있다? 이야, 호텔 view 실화냐? 물 색깔 실화냐? 호텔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이 있어요. 누구보다 행복해하는 어머니입니다.
더 잘 보이겠어. 바다가. 이 팔자 좋은 아가씨. 힘들어. 힘들어?
힐튼 호텔 도착! <laughs> 생각보다 너무 view가 예뻐가지고 엄마가 감동했어. 저희는 오늘 점심을 먹을 시간이 따로 없어서 엄마가 싸온 샌드위치를 먹고 나갈 거예요. 계란도 넣은 거야?
계란 많이 넣었어. 계란을 제일 많이 넣었어. 재료가 계란하고 맛살. 맛이 어때? 그 마요네즈 많이 안 넣었는데.
옥수수 식빵 맛이 너무 강해.
그리고 옥수수 그걸 넣었잖아. 막 그 배고프니까 너무 잘 먹더만.
옥수수 식빵이 좀 바다색이 어때? 이렇게 이쁘노? 였어?
아니, 하나.
오늘 저녁에는 쇼 같은 걸 하는 데에서 저녁 먹는 그런 데를 간대요.
너무 좋다. 신난다. 아주 신난다.
엄마 지금 기분 너무 좋아. 엄마표 샌드위치. 완전히 커플룩 그냥. 저희는 첫 릴스를 한번 찍으러 가볼 거고요.
해변으로 가고 있어요.
어머 어머, 여기 다 크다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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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쁘다.
와, 여기 자리가 진짜 명당이다. 노을이 진짜 이뻐.
우와, 저기 봐. 오, 이 각도 너무 좋다.
<laughs> 이야. 칵테일도 있어. 칵테일 한 잔 나눠 마실래?
Guide us home.
On the island of Guahan, island of Tahiti, and Hawaii. But the birth of these Pacific Islands here on Guam.
미소 소스. 죽도 있대요. 고등어도 있어. 완전 한국 그거야. 와우. 귀여워. 헉, 베이글도 있어. 대박. 저는 그러면 베이글을 먹어볼게요. 블루베리 Danish 크루아상. 오믈렛이 아니라 그냥 껍질을 덮어놓은
달랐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자친구다. 먹어도 되지. 한 잔 정도. 그래서 발리에는 꼭 한번 가보고 싶다. 써놔야겠다.
날씨가 진짜 좋네요. 여기에 바닷가가 보이는 화장실, 아니, 화장실이 <laughs> 그 view가 있어요. 여기. 우와!
선크림 가져왔지? 가방에 아까 넣었지?
응. 화장품 광고가 들어온 그녀. 요즘 나보다 더 잘 나간다고 한다. 무려 클리오다. 모자가 없어서.
오, 예쁘다. 어, view가 예뻐. 오!
우와.
<laughs> 오.
앞에 까만 납작한 것들이 다 산호초들이 많고요.
그 아래는 엄청 깊다는 넘어가.
예, 부서지는 데가 자연적으로 형성된 산호 방파제인데요.
그래서 여기가 파도가 심하지 않고 잔잔하다.
저기 이렇게
우와!
어?
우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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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laughs> 반반씩 만나는 꽃,
해봐.
그러니까 이게
반쪽 꽃이에요.
오.
이렇게 해야 하나가 된대.
오. 야, 신기해.
이게 이렇게 각각 꽃이 있어.
어.
이렇게 합쳐줘야 하나가 되는 거야.
전설이야. 둘, 얘기해볼까?
여기가 무슨 beach였지? 정말 사람이 없고 오로지 나와 연인 이렇게 지인과만 시간 보내고 싶다.
오, 지금 좋아.
추천.
찍는다고.
괜찮은데? Thank you. 우와, 진짜 커. 이게 처음 맛은 되게 달고 뒷맛은 물처럼 깔끔해. 이 안에 젤리 나 진짜 좋아하는데.
응.
진짜 싱싱해. 와.
오, 우리 손잡이.
우와. 아, 소스도 우와.
오, 이나야. 와, 대박.
엄마 양쪽에 끼니까 에어팟 같다.
이거 해 같아, 해.
아, 씹으면 씹을수록 코코넛 맛이 나는데 처음엔 진짜 약간 오징어 아니면 참치 맛 나. 이 간장을 먹으니까 진짜 회 같다. 처음엔 진짜 회 같아요.
왠 줄 알았어.
약간 오징어랑 참치 이런 맛. 와, 진짜 비주얼 미쳤어.
오, 미쳤어. 진짜 예쁘다.
너무 내 스타일이야.
너무 좋다. 짠! 좋은 향이 나요. 응?
오케이. Pressure, okay.
엄마 괜찮니?
Thank you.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그 벗었다가 입었다가 해도 돼.
Thank you.
엄마가 여기 앉으면 잘 안 잡히긴 한다.
뭐가 안 잡혀? 응?
그거는
짠.
기분이 좋아.
짠.
응.
짠. 이건 참치다, 참치.
날개 주지만 않아, 엄마. 너무 좋다. 아, 여기는 바다로 바로 내려가. 몰랐지? 밑에 내려가면 바로 백사장이야.
아, 좋네.
어, 먹고 한번 가보면 좋겠는데.
금가루가 있어요. 이것은 마치 나의 떨어진 금니 같은.
너 스콘 좋아하잖아. 그지?
어.
나 먹어봐야지. 근데 맛있어?
맛있어? 색깔이 진짜 특이한데.
그래? 이건 무슨 잼이지? 안 달고 맛있네. 스콘 너무 맛있다, 이거 따가고 싶다.
딸기잼? 딸기잼이네. 헉, 맛있다. 딱 스콘의 정석이다.
야, 이거는 진짜 진주 같다. 금도 들어있고.
넥스트. 크림치즈 무스. 얘도 위에 초콜릿만 떼먹으면 맛있어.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으세요.
조실님 샐러드?
음료는요?
음료. 피디님도 음료.
이렇게.
귀여워.
아니.
토마토가 이렇게 작아? 에휴.
아, 미쳤나봐. 이 저 좁은 데서 어떻게 셋이 해?
그러니까. 너 속도 맞추려고 셋이서 속도가 1년 안 맞.
나 이 반죽 맛이 좋아.
그래? 응. 싱싱한 게? 생선인데 이나 좋아할 맛이다. 먹어봐, 반쪽만. 맛있진 않고 그냥 먹을만해.
여기가 그 명소라.
보면은 연못도 있고 어마어마해요. 이게 다 개인의 사유지예요. 그래서 여기는 현지 사람들이나 관광 오신 분들도 저희 허락 없이는 못 들어오는 데니까 아주 안전하고 private합니다.
다 뒤로 갔어, 저는.
<laughs> 와우! 와우!
자, 이제 산으로 들어갑니다. 구름이. 여기가 그 유명한 머쉬룸 스톤이라고 하네요. 드디어 오늘의 거의 메인 촬영까지 끝이 났습니다.
Two is enough.
유튜버예요?
아, 네. <laughs>
드시다가 더 필요하면은 더 저기 하세요.
네네.
네. 난 딱 이 정도가 좋아.
여기서 3시 반에 떠나야 되는데
어.
아.
지금 좀 늦었어요.
아, 그래요?
영원?
But this one is very hard.
어.
So we use this one. Go like this.
와.
오!
와우.
와우!
아.
우와!
Then,
저기 집이 나와?
so this one, long time ago, this rope, you know the rope?
아, 로프 만들어?
Tie horses, like many little
어. 우와. 어떻게 딱 저렇게 딱 가로로 갈라져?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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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오!
우와!
try.
어, 엄마 먹어봐.
오, 오, 애기, 애기.
Try.
애기.
아, 시원하겠다.
와!
아, 코코넛?
Like when they braid it, the donuts, but this one is like,
이거 뒤에 껍데기까지 다 드시는 거예요.
Thank you.
아. 오, 고소해. 이게 씹을수록 고소하다.
they use this one.
완전 달라.
똥똥똥똥 끼오대. 크긴 크다.
야, 화려해, 화려해.
진짜 크다. 진짜 넓고. 이거 다 보려면 진짜 한 3시간 걸리겠다. 우와, 엄마.
응?
타바스코 젤리가 있어.
그래?
오, 맛있겠는데? 와, 내가 타바스코 핫소스 중독자로 이건 못 참겠다. 와사비 소스도 맛있겠다. 이거 언제 다 나갔을까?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저는 진짜 이런 코너에 와야 제일 신나나 봐요.
우리 엄마 하품한다고 얘기 좀 해줘라. 걸어 나오는 것도.
그리고 엄마, 일본 김은 되게 달달한 거 알아? 일본 김은 달다?
아, 그래?
되게 빳빳하고 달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옆에 드렸는데, 아, 죄송해요.
진짜 완전 갑자기 분위기 일본.
아, 랩파티, 랩파티.